창극 베니스의 상인들 연출 맡은 이성열입니다. 창극단은 우리의 전통 소리, 판소리를 기반으로 해서 동시대적 현대적인 작업을 지속적으로 개발, 창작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희락극의 경우에는 트로이 여인들을 국제적인 무대에 성공적으로 지금 흥행을 시키고 있고요. 또 셰익스피어 작품도 작년과 재작년에 했던 리어 왕이라든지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서양의 또는 우리 한국 고전 등을 현대화시킨 작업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작 베니스의 상인들도 그러한 작업의 일련의 한 과정이겠습니다. 이번엔 특별히 셰익스피어의 비극인 리어왕에 이어서 희극인 베니스의 상인들로 지금 코로나가 지금 3년째 맹위를 떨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몹시 지쳐있는 우리 국민들 또 관객들에게 건강한 웃음을 한바탕 선사해 드릴 작정입니다. 이 작품은 특별히 각색, 재창작을 김인성 작가님이 맡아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셰익스피어 원작을 그냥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재창작을 하고 있습니다. 김인성 씨는 연극, 오페라 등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중견 작가이신데 다 아시겠지만 햄릿을 각색한 함익이라든지 또 바니 아저씨를 각색한 순우 삼촌, 또 위리동물원을 다시 이렇게 재창작한 달라 연속극 등을 아주 성공적으로 발표해서 지금 물론 자신의 창작뿐 아니라 이런 고전 또는 현대 고전이나 작품들을 다시 우리 한국의 상황에 맞게 재창작하는데 굉장한 일가견을 가지신 작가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분이 지금 작품을 새로 만드는 방향에 대해서 물론 이분이 직접 이 자리에서 말씀하실 텐데 지금 제가 대신 나와서 잠깐 말씀을 귀띔을 해드린다면은 원 제목은 베니스의 상인이죠. 셰익스피어 원 제목은. 그러면 이제 베니스의 상인 하면은 흔히 샤일록이 베니스 상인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베니스 상인은 주인공은 안토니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이제 악덕 고리대금 업자가 이제 샤일록인 것이죠.
이 작품은 16세기 말 그 동서무역의 아주 번화한 도시였던 이탈리아의 동북부 베니스라는 항구 도시를 무대로 벌어지는데, 그곳에서의 아주 그 상권의 중심 귀족인 그 안토니오와 유대인인 다른 생업을 할 수 없어서 고리대금업밖에 할 수 없는 유대인인 그 샤일록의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에 있어서는 유태인이라는 문제를 작품에서 다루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인종주의적 측면이 개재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 창극에서는 그런 인종주의적 문제를 극복하고 그것을 탈피하기 위해서 샤일록을 유태인으로 설정하기보다는 악덕 기업가로 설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토니오를 비롯한 바사니오 등의 여러 그 베니스의 젊은 상인들을 신흥 기업가로, 신흥 뭐 요즘 같은 벤처 기업 같은 거죠. 벤처 기업의 CEO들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한국을 배경으로 지금 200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작품 아닙니다. 16세기 말 베니스를 배경으로 하는 작품이지만 보다 적극적으로 동시대적인 감각을 부여해서 신흥의 젊은 기업인들과 노회하고 늙은 그 자본주의적 병폐를 많이 가진 그런 노기업가의 대립으로 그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또 한 우리 음악을 맡으신 한승덕 선생님이 계시면 좋을 텐데, 음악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기엔 제가 뭐 견문이 짧아서 다른 기회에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음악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 비토라든지 이 한승덕 선생님은 또 옥녀라든지 많은 작품을 창극단에 성공적으로 무대에 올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셰익스피어 작품을 저희가 한국 상황 속에서 얼마만큼 동시대적 감각으로 우리의 관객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냐 하는 점에 있어서 이번 베니스의 상인들은 제목이 들자를 하나 덧붙였는데요. 그만큼이나 원작과 비슷하면서도 또 원작을 베이스로 하면서도 또한 새로운 면들을 부각시키는 그런 시도적인 어떤 실험적인 작업이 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